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저번 주도 그렇고 계속 그죠? 많은 질문이 있었어요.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재미없다, 어렵다, 힘들다, 하품이 나온다, 자고 싶다, 그죠? 자괴감이 든다, 내가 이러려고 주식했나? 근데요, 주식을 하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생겨요. 근데 그죠? 손실 아닌 게 어디야? 막 주식에 대폭락을 해가지고도 견디내는데, 그죠? 내 것 빼고 다 오른 데서 미치고 환장하겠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느긋하게. 저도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있지만, 아, 이거는 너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냅다 팔아먹었어요. 그 이후로도 계속 올라. 근데 어쩌겠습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그게 주식이에요. 팔고 나니까 더 오른다고 막 미치겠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 본들 달라진 거 없어요. 그냥 어리석음에, 그죠? 몸서리 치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지. 그래서 항상 느긋하게 해야 된다. 주식이란 거는 그죠? 항상 진실 게임이 아니거든요. 진실하고는 틀려요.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진실로 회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순간에는 시장이 사람을, 개인들을 속여요. 짧게는, 길게는 제자리 찾아가고. 그래서 이게 아니다, 이건 좋은 주식이 아니다 싶으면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게 맞죠. 앞으로는 고난이 열릴 것이다. 앞으로는 전기차가, 테슬라가 한 대도 안 팔릴 것이다. 합리적인 예상을 했는데 그거는 그거고, 지금 2차 전지가 뜨거우니까 난 저 가서 단타 치러 갈래. 그게 투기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는 각자 선택이에요. 그 투기, 그죠? 대중의 광기까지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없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부분은, 그죠? 나는 죽어도 하겠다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진실은 이렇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저의 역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일, 그죠? 만일 주식이란 게 어떤 역사든 뭐든 만일 이랬으면, 만일 이랬으면 그런 것만 생각하고 살면 멘탈 붕괴, 그죠? 못 견뎌요. 그래서 그런 것은 잊을 거는 잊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에 열심히 집중하는 게 주식을 오래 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보면요, 넘쳐나요. 우리 장이 미국에, 그죠? 전날 미국에 뭐 핫했는지 보면 다음날 우리 시장에서 테마가 돼요. 근데 그게 대부분 다 구라죠, 구라. 개구라. 멍멍이 구라. 최근에, 그죠? 제일 많이 하는 게 트럼프가 삼성전자 막 이런 데 주식 내놔라, 주식 내놔라 협박을 하고 뭐 사재 낀다, 뭐 짠다 하니까 최근에는 그죠? 미국 정부가 양자컴 지분을 인수를 한다. 그러니까 그 대상이 아이온큐다, 뭐 리게티다. 그러니까 관련주들 와 급등을 하죠. 다음날 되면 우리 시장도 테마로 아침부터 확 급등을 해요.
근데 오후 되면 쫙 다 빠져버려. 그죠? 그게 지금 일어나는 현실. 그러면 우리가 아침에 양자 관련주가 왁 떠. 그럼 개인들은 또 뭐 있나 싶어서 막 쫓아 들어가. 추격 매수에. 그러다가 다 물리는 거죠. 테마라는 게 그런 거예요. 잘못 걸려들면 그냥 죽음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알아야 돼요. 최근에는 그죠. LG 화학도 그 행동주의 어떤 그 펀드에서 막 저평가됐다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어짜고 저짜고 막 찌라시 돌더라고. 그러니까 LG 화학이 갑자기 한 10% 올라 있어요. 이게 뭐지? 하고 이래 보니까 행동주의 펀드가 어짜고 저짜고. 그 행동주의 펀드에서 설사 저평가됐다고 LG 화학한테 뭔가를 요구를 했다 치자. 그게 10% 급등할 만한 그런 이슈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가벼운 거예요. 그죠? 줏대가 없어요. 너무너무 가볍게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살이 같이 이렇게 확 했다, 이렇게 확 했다, 이랬다, 이랬다. 널뛰기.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안 좋다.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다. 이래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죠? 싸고 좋은 회사를 야금야금 사는 거예요. 주식이란 거는요, 끝없이 반복이 되는 똑같은 흐름이에요. 세력이라는 것은, 그죠? 무모한 짓 안 해. 팔아먹을 자신이 있을 때 매집을 한다 그랬죠. 그 팔아먹을 자신이라는 것은 첫 번째 요소가 싸야 돼. 비싼 걸 사서 더 비싸게 팔아먹는다? 그게 아니죠. 쌀 때 야금야금 끌어모아서 어느 정도 수량을 끌어모았다 싶으면 그 다음부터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소문내는 거죠. 임금님께는 당나귀다, 당나귀다 소문내. 그럼 사람들이 진짜 진짜 하면서 와 몰려들면 다 팔아먹는 거예요. 그거는 대상, 그죠? 지금 어떤 뭐 좋은 주식들이 막 이유도 없이 그냥 막 빠지고 있어. 소형주라서 빠지고 중형주라서 빠지고 이래서 빠지고 저래서 빠지고. 그 주식 그냥 사 모으는 거예요. 야금야금 사 모으다 보면 결국 오르는 거예요. 지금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거 카드 뭐 남았지? 주식시장에 불 붙일 수 있는, 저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거 시행이라고 보거든요. 전격 시행. 그럼 다시 불이 붙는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도 안 쳐다볼 때 막 2차 전지에 미쳐서 막 갖고 있는 주식 다 팔고 있어. 또 그죠? 다음 주부터 공모주 도박판 막 한 열대 쪽 막 계속 펼쳐져. 그러면 거기에 돈 집어넣어야 되죠. 돈 집어넣을 때 어때요? 돈이 없으니까 기존에 있는 주식 다 팔아치우죠. 팔아가지고 공모주 도박판 하러 가. 덕분에 막 떨어져. 이게 한두 개가 아니야. 한 열대 개 등록이 돼. 그러면 계속 기존에 있는 주식들 기관도 팔고 개인도 팔고 계속 팔아치우겠죠.
계속 떨어질 확률. 근데 뭘 팔 줄은 몰라. 그러니까 지금 12월 달, 12월 27일 기준으로 배당 주는 애들만 쭉 선별해놨고, 뭐 내가 500만 원치 사야 되겠다 싶으면 뭐 매일같이, 그죠? 매일같이 10만 원치, 10만 원치, 지금 12월 달까지 가야 되니까 11월, 12월 두 달을 보고 매일 찔끔찔끔찔끔 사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애는 샀는데 우상향 조금씩 조금씩 오른다. 내 평단 이상에서 있다. 안 사면 돼요. 그런 애들은 보유 수량만 갖고 지켜보는 거죠. 그리고 계속 빠지고 있다. 그런 애들은 뭐 매일같이 뭐 그냥 10주씩 뭐 100주씩 야금야금 사 모으는 거야. 그러면서 비중을 계속 늘리는 거죠. 왜? 이런 애들은 그냥 한 방에 한 방. 호박이라는 거죠. 호박. 이런 애들은 호박의 특징을 갖고 있다. 어느 순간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만 정부에서 배당소득 분리과세 전격 시행, 기재부에서 전격 25% 조정 뭔가 나왔다. 올해부터 적용한다. 나왔다. 바로 그냥 뭘로, 그죠? 고배당 관련주들, 우리 올여름에 지주회사들 막, 그죠? 저평가된 애들 막 급등급등 하듯이 그런 랠리가 펼쳐질 것이다. 근데 이런 랠리는 오래가. 왜? 나라에서 밀어주니까. 소위 이야기하는 대통령 테마니까. 대통령 테마는, 그죠? 한번 폭발하면 오래 가요. 이 나라가 밀어주는데. 그 말은 급등주 만들고 작전해도 면죄부를 받는다는 거예요. 왜? 대통령이 해랬는데. 그죠? 대통령 업적인데 누가 작전주라고 뭐라 하겠어요? 그러니까 막막 가는 거예요. 저는 그래 봐요. 근데 안 해도, 안 가도 배당 받는 거야. 좋은 주식에 저평가되어 있고 배당도 받을 수 있어. 근데 뭐가 답답해? 답답한 거는 뭐다? 욕심. 나의 욕심. 지금 2차전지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막 오르고 있는데 나는 지금 돈을 못 벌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 눈에 안 들어오는 거야. 사봐야 오르지도 않는 걸. 그냥 목숨 걸고 저기 쫓아가서 단타, 2차전지 단타 치는 게 100번 낫지. 저거 사봐야 오르지도 않는데. 그래서 개인들이 막막 팔아 제끼는 거야. 그럼 그거를 싸게 야금야금 받아내는 게, 받아서 들고 가는 게 맞는지. 그죠? 아니면 내 인생에 내일은 없어. 그냥 인생 뭐 있나? 난 저 가서 그냥 깔끔하게 한번 배팅 치고 끝낼 거야. 난 그래 살고 싶어. 그러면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주식이란 건 각자 선택이에요. 그죠? 각자 선택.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치는 본인들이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주식은요, 정석대로 잘하면 투자가 될 수 있어. 그렇지만 잘못하면 도박판이랑 똑같은 거예요. 합법적인 도박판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주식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위험한 도박이 어찌 보면 주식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모르고 할 때. 알고 하면, 이해를 하면 투자가 되는 것이고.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주식은 어찌 보면 인문학이고 모든 세상 만물 모든 것이 주식의 공부다. 그래서 주식을 열심히 정석대로 공부를 하면 세상 돌아가는 것도 눈에 보이고 어떤 일이 생기면 왜 그런지도 보이고 트럼프가 왜 저러는지, 시진핑이 왜 저러는지, 환율이 왜 요동을 치는지 그런 흐름이 적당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대출을 받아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시기인지 안 해야 될 시기인지, 그죠? 세상살이에 많은 참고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둘째가 그런 걸 해요. 밥을 먹다가 아버지 지금 엔화가 막 떨어지고 하는데 왜 그래요? 그죠? 왜 그래요? 설명했죠. 왜냐하면 일본의 총리 다카이치라고 여자가 이번에 총리가 되었다. 이 여성 총리가 하고자 하는 정책이 옛날에 아베노믹스라고 해서 엔화를 막 찍어가지고 경제를 부흥하겠다는 뜻이야. 그러다 보니까 엔화를 막 찍어내겠다고 하니까 돈이 많아지면 어떡해? 돈이 많아진다는 건 M2 통화량이라는 게 있는데 얘가 막 증가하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는 거야. 물가가 오르는 게 아니고 물가는 가만히 있는데 이 물건은 가만히 있는데 돈이 늘어나니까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 그래서 상대적으로 물가가 오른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이런 게 어떤 환율이고 경제고 이런 거야. 그러면 너가 알바를 해서 모은 돈으로 일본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지금 엔화를 환전해 두는 게 맞는지 조금 더 시간을 갖고 하는 게 맞는지 그 결정권을 보려면 환율의 움직임을 예측하려면 이 다카이치라는 이 여성 총리의 정치 성향 이런 것들을 유심히 지켜보면 어찌 보면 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이런 게 경제라는 거야. 내가 언제 환전하냐에 따라서 돈이 일본에 가서 그죠? 공짜로 스테이크 한 번 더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하루 숙박료가 생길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고 이게 환전이라는 거야. 개념을 막 설명해 줬어요. 그러니까 하고 듣고 있죠. 그때 봐, 내가 주식을 해서 이런 거 공부를 해두고 하니까 애한테 설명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죠? 좀 뭔가 좀 있어 보이는 아버지가 되고 애들한테도 주식이란 건 막연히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고 세상을 보는 방법이야 하고 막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뭐 같이 뭔가 대화를 할 수 있는 빌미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떤 이슈, 뉴스에서 뭔가가 나오면 왜 저런 일이 일어나는지 같이 막 밥 먹으면서 대화를 하는 거죠. 저도 애가 조금 더 크고 하면 주식이라는 걸 막 가르치고 싶어요. 그러면 최소한 돈을 못 벌고 뭐 벌고 이걸 떠났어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최소한 자기 돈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을 시키면서 가르치면서 같이 하면서 세상 공부를 막 시켜주고 싶다, 이런 생각. 한 번씩 보면요, 주변에서도 그래요. 그 조회수도 안 나오는 그 유튜브 그거 뭐로 하냐, 막 비아냥 이런 게 많아요. 뭐 실제 그래요. 그렇지만 저는 뭐 그런 거 뭐 1도 관심 없어요. 뭐 비아냥 거리든지 말든지. 어찌 보면 이런 영상을 찍어서 보관을 해두는 게요, 먼 훗날 제가 없을 때 애들한테 어떤 길잡이 같은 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고 그래요. 그래서 애들이 봤을 때, 아, 주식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 이 당시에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아, 이렇게 된 거였구나. 그죠? 공부를 하는 거죠. 자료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주식을 하고 싶은데 대부분의 주식이라는 거는, 그죠? 뭐 단타를 조장하는 거예요. 단타. 나는 매일 단타 쳐서 얼마 벌었다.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런 것만 가르쳐요. 뭐 존니나 이런 분은 예외. 대부분은 그렇다. 특히 우리나라는, 그죠? 온통 그냥 찌라시 공화국이죠. 단타 조장국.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는 도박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그죠? 내가 교과서를 만들어주고 가르쳐주는 뭔가가 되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먼 훗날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아버지가 애한테, 아들한테 공부할 수 있는, 주식 공부를 할 수 있는 교재를 만들어준다는 마음으로 뭔가를 준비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찍어가거든요. 실제는 뭐 영상을 찍고도 뭐 비공개로 뭐 안 하는 것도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현실하고 안 맞으니까. 이런 걸 말해봐야 공감이 안 될 것 같아 해서 그냥 비공개로 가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죠. 현실하고 주식판하고는 서로 다르게 움직이니까. 근데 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주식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지금 뭐 30몇 년을 했어요. 40년이 다 돼가는데 그 경험치만큼 여유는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먹을 거 못 먹을 거를 구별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아쉬워한다? 그런 생각 없어요.
때로는 이게 독버섯인지 그죠? 송이버섯인지 식용인지 구별을 못할 때는 그냥 쿨하게 지나가면 돼요. 그걸 갖고 먹느냐 마느냐 고민을 하는 시기는 지났다. 그죠? 지금은 그냥 뭐 독버섯이든 아니든 그냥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그냥 여유 있게 그냥 가던 길 뚜벅뚜벅 가면 된다. 그렇게 하면 참 쉬운데 모든 테마, 모든 주식을 다 참여하려고 대들고 돈만 있으면 주식 살려고 대들고 안들부들하고 하니까 어렵고 힘들고 망하고 고난의 어떤 세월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돈을 안 잃는 방법은 조금 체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정 부분 돈은 배당주로 막 집어넣는 거예요. 어떤 주식은 3, 6, 9, 12, 그죠? 1년에 4번 주는 배당주도 있다 했죠. 그런 것도 막 사두는 거예요. 얘도 사두고 얘도, 얘는 없다 생각하고 그냥 묻어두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막 어떨 때는 막 오르든지 내리든지 막 놔둬. 그러면 막 배당이 들어와. 근데 7월달 같이, 그죠? 이번 여름 같이 갑자기 지주회사나 이런 것들이 막 급등급등을 해요. 그때는 배당 수익보다 이게 범위가 벗어났어요. 그래서 다 팔아치웠어요. 왜? 또 과열인 거 알았기 때문에. 이건 과열이다. 이거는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꺼질 것 같아. 이거는 이상징후야. 그래서 정상적인 패턴이 아니고 투기 과열이 붙었기 때문에 피가 붙었을 때 얼른 팔아치우자. 그래서 많이 팔았죠. 근데 지금 지주회사 뭐 이런 거 그런 도 없죠. 또 배당주는 바닥 기고 있는 배당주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다시 사 모으는 거죠. 그때 판 가격으로 대부분 온 회사들도 되게 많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막 사 모으는 거예요. 열심히. 그러면 된다. 그래서 배당주는 그죠. 배당주에 관해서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지 어쩐지 그것도 정확하게 잘은 모르겠어요. 저도 어쩔 때는 제 기준에서 그냥 뭐 상식이면 남들도 다 상식이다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배당주를 최근에 이제 질문을 이렇게 받다 보니까, 왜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아, 이거는 내가 좀 거론해야 되겠다. 지금 이 시기는, 그죠? 분명히 12월 달 배당 주식을 봐야 되는데 왜 4월 달에 배당을 주는 강원랜드를 지금 추매를 하겠다고 한다는 것은, 아, 뭔가 이해를 좀 잘 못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은 다시 거론을 해야 되겠다. 그죠? 또 배당주라고 작년에 줬다고 무조건 좋은 거 아니다. 실적이나 이런 것을 가려야 된다. 그래서 주식이고, 그래서 어렵고 힘들다. 이런 것들을 알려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어쨌든 뭐 배당주는 따로 설명을 드릴 것이고, 어쨌든 지금은 그죠? 멘탈 관리 잘해야 돼요. 지수 오른 100포인트 오르는데 내 건 하나도 안 올랐다 해서 그거 흔들릴 거 없어요. 그죠? 아쉬워할 것도 없고 그게 주식이에요. 한쪽에서는 그죠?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사서 그 인버스 200 요거는 그죠? 곱하기 2배의 지수 하락 베팅, 지수 빠진다 베팅 치는 걸 했죠. ETF 상장지수 펀드. 이거 개인들이 9월 달부터 10월 달, 그죠? 두 달 동안 그지 1조 8천억 샀댔죠. 이거 마이너스 그죠? 한 67% 된댔죠. 엄청나게 손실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죠? 그런데 뭐 내 주식 안 오른다고 막 어렵고 힘들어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주식은 반드시 그죠? 정해진 어떤 법칙은 없는데 하나 뭐 좀 이제까지 경험치로 봤을 때 확실한 건 있어요. 좋은 주식이 쌀 때는 세력들의 타겟이 된다. 그리고 그 주식은 언젠가는 폭발적으로 오른다. 세력은 팔아먹을 자신이 있는 종목으로 작전을 펼친다. 그런데 그 팔아먹을 수 있는 자신감의 원천은 그죠? 대부분의 어떤 뭐 쓰레기 같은 어떤 그런 펀드, 뭐 사모펀드 이런 게 아니면 대부분의 어떤 세력은 정석이다. 저평가된 우량한 회사를 매집을 해서 정상적으로 끌어올린다. 그게 대부분이다. 그렇게 경험치죠. 그래서 지금같이 극단적으로 쏠림 현상이 벌어졌을 때 이럴 때는 좋은 주식을 같이 버리는 게 아니고 분할 매수로 찔끔찔끔 사모으다 보면 결국은 그게 다 시간이 지나면 돈이 되더라. 이런 거죠. 예, 뭐 토요일, 일요일 뭐 시간이 나니까 뭐 여러 가지 주식도 보고 공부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즐거워요. 뭐 아쉽다. 지수 3900 갔는데 나는 못 벌었다. 아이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미리 팔아치워가지고 미치겠다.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느긋해요. 대폭락도 견뎠는데 뭐 지수 오르는데 내 거 안 오른다고 아쉬울 거 뭐 있나? 뭐 이런 생각은 전혀 없어요. 1도 없어요. 단지 지금 저는 오히려 시진핑과 미국의 협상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그 결과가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런 큰 대성적인 어떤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